안녕하세요. 혜인이네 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얘네를 분갈이 해줄게요. 얘가 연봉인데 얘네가 목대가 길죠. 몇 년 됐어요. 얘는 몇 년 돼가지고 이게 분이 너무 작아서 다른 데로 옮겨주려고요. 분갈이도 할 겸 좀 큰 데로 옮겨주려고요. 얘가 분이 너무 작아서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자라기가 힘들 것 같아요. 요게 새끼가 나왔었는데 수분이 제대로 못 빨아들이니까 얘가 말랐어요. 물을 자주 준다고 줬는데도 이래. 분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좀 큰 화분으로 옮겨줄게요. 얘가 한 2년 됐어요. 여기 콩분에서 자란 지. 잇꽂이, 연봉 잇꽂이. 그리고 얘는 염좌 잇꽂이. 얘도 2년 거의 다 돼가요. 여기에서 이 화분에서 그렇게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다른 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얘는 모도화에서 데리고 온 화분입니다. 이게 깔만 깔고 이거 휴가토를 넣어줄게요. 휴가토 살짝만 깔고, 그 다음에 분갈이토. 분갈이토 저는 저 연봉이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마사토는 살짝만 섞었어요. 살짝만. 배양토를 많이 넣고, 물을 좋아해서 마사토는 조금만 넣었답니다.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는 그거 배양토를 조금 더 많이 섞어도 괜찮아요.
얘가 물을 좋아해서 잠깐만, 여기서 진짜 오래 살았어요. 흙도 조금만 담겨 있어요. 흙이 조금만 담겨 있어. 잠시만, 여기다가 털어야 되겠다. 너무 조그매. 여기서 잘 살았네. 잘 커졌어요. 벌써 옮겨줬어야 되는데 좀 늦었네요. 제대로 못 자라고 있어요. 너무 작아서. 근데 이렇게 조그맣게 크는 게 저는 귀엽고 예뻐요. 얘가 앞이거든요. 뿌리는 안 자르고 그냥 할 거예요. 좀 더 흙 더 넣어야 되겠다. 얘가 분이 좀 많이 커요. 쟤보다 많이 큰데 여기다 심으면 또 쑥 자라겠죠. 쑥 자라면 안 되는데. 전 조그만 게 이뻐가지고 조그맣게 키우거든요. 귀엽잖아요. 조그만한 게. 조그만한 게 귀여워요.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고 여기서도 이제 한 2년, 1년, 2년 자라야겠죠? 이분도 어울리네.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좀 망설였는데 여기 토분보다 괜찮나요? 토분 얘는 800원? 800원 토분. 800원 토분. 이게 더 어울리나? 그쵸? 얘 물을 좋아하는데 저 토분이 금방 마르더라고요. 잘 말라요, 토분은. 토분은 금방 말라. 수분이 금방 말라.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화분이. 요 괜찮네. 예쁘네. 조명이 좀 어두워서. 여기다가 마사토 해볼게요. 물론 대품도 예쁘지만 우리 조그만 애들도 너무 예쁘답니다. 귀엽고 귀엽고. 저희 집에 대품 연봉 있어요. 몇 년 된 아이. 걔는 또 걔대로 멋지고, 얘는 또 얘대로 예쁘고 귀엽고. 이렇게 마사토 소림마사예요. 소림마사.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세요. 너무 꽉꽉 눌리지 말고. 다 됐습니다. 예쁘죠? 여기서 또 이제 오랜 세월 버텨야 돼요. 예쁘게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예쁘죠? 화분 어울리나요?
모도화 화분. 그리고 얘도 모도화에서 데려온 2,500원. 2,500원 줬어요. 얘는 시멘트 화분이에요. 이게 깔만 깔고, 그 다음에 휴가토 깔고, 배양토 살짝 넣고, 여기다가는 염자를 옮겨줄게요. 얘는 엄청 단단해요. 흙이 막 다 젖었어. 딱딱하게. 흙이 딱딱해. 와. 얘가 미니 종인가? 잘 모르겠어요. 오래돼가지고. 미니 염좌인지 큰 건지 잘 모르겠네. 세월이 오래돼가지고. 얘는 그냥 물 관리도 제대로 안 해요. 그냥 생각나면 주고, 생각나면 한 번씩 주고. 뿌리는 안 자를 겁니다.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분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조금 더 커요. 얘도 물을 좋아해서 이거 분갈이토를 아까 거랑 똑같이 할게요. 배양토를 많이 섞었어요. 얘도 물을 좋아해요. 근데 이거 다육이가 물을 싫어한다고 다들 그러시는데 전 물을 진짜 자주 주거든요. 자주 주는데 얘가 계속 물 달라고 그러네. 분이 작아서 그런가 봐. 그래서 물을 자주 준답니다.
이렇게 살살살 눌러주세요. 뿌리를 안 다치게 살살. 너무 들어갔나? 좀 뒤로 간 것 같아. 앞으로 옮겨주고 이제 마사토 넣어줄게요. 집중을 하니 말이 없어져요. 말이 사라져. 집중을 해야 되니까. 아이고. 이쁘다. 예쁘네요. 예쁘죠? 화분 어울리죠? 저는 아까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좀 망설였는데. 예쁘죠? 예쁘죠? <laughs> 염좌. 얘가 미니 염좌 같아요. 미니 염좌 같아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렇게 두 개 분갈이 해봤답니다. 연봉이랑 염좌. 너무 예쁘네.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또 1년, 2년 커야겠죠? 그리고 요 화분에는, 예, 연봉 뽑은 요 화분에는, 얘를 심을까? 얘를 심어줄 거예요. 얘가 누구냐면 이거 황홀한 연꽃. 얘도 잇꽂이예요. 잇꽂이 많이 자랐죠. 잘 자라고 있어요. 얘도. 예, 똑같은 애예요. 황홀한 연꽃. 얘를 심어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잎장이 이거 다 말랐죠. 원 잎장이. 그러면 딸로 심어줘야 돼요. 뿌리도 이렇게 잘 나왔어요. 딸로 심어줘야 제대로 잘 자라요. 계속 같이 두면은 제대로 못 자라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clears throat> 깔망 깔고, 그 다음에 표가 또 깔고, 조금만 깔면 돼요. 흙이 안 셀 정도로 깔고, 이제 분갈이 또 이거 잇꽂이 아이들도 옮겨주면은 이렇게 배양토가 많이 섞여 있어야 돼요. 그래가 얘네 잘 자란답니다. 얘는 뿌리를 좀 잘라야 돼요. 지금 너무 너무 길게 나왔어요.
그리고 얘 원잎도 떼어줄까? 잘못 뜯으면 잎장이 다 뜯어져가. 됐다. 얘는 잎장이 두 개나 나왔어요. 이렇게 잎장 하나에서 두 개나 나왔어요. 털을 더 넣어야 되나? 이거 살짝 눌러주세요. 나중에 얘가 줄어들거든요, 흙이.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사토로 살짝만 덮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 매일 해주면 된답니다. 흙이 촉촉해야 돼요. 흙이 마르면은 얘도 같이 말라가 죽는답니다. 말라가 사라져요. 귀엽죠? 여기서 이제 또 1년 커주기를 바라면서, 예쁘게 커주기를 바라면서. 얼굴이 두 개예요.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잎장 하나에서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어요. 얘는 좀 더 큰 아이. 예쁘게 물도 들었죠. 똑같은 아이예요. 얘는 좀 늦게 했고 얘는 조금 더 빨리 한 이꼬지 한 아이. 황홀한 연꽃. 예. 이렇게 오늘 미니분에서 이렇게 큰 분으로, 조금 더 큰 분으로 옮겨봤답니다. 예쁘죠? 예쁘죠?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